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구토를 동반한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입니다. 인생에서 경험해 본 적 없는 통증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강한 통증이 갑자기 찾아오죠. 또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얼굴이 한쪽으로 처지고 말을 더듬거나 이해가 안 되는 언어 장애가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의식저하, 경련, 심지어 정신을 잃고 쓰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갑자기 생겼다면 절대 기다리지 말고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고혈압입니다. 혈압이 높으면 혈관벽이 약해서 쉽게 터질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뇌동맥류, 동정맥 기형, 드물게는 뇌종양, 그리고 생활습관으로는 흡연이나 과음, 스트레스, 항혈전제 복용, 피임약 복용 등도 영향을 줍니다. 특히 가족 중 뇌혈관 질환 환자가 있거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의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 주의해야 합니다.